대학교 전공서적의 특징, 독자를 이해시켜야 하는데 독자한테 질문함. <laughs> 그러네. 나도 질문 많이 했는데.
대학 교재 답은 왜 풀이가 없을까요? 저자가 만들기 귀찮다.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
수학책들 되게 얇아요.
어디가 얇다는.
이건 얇은 건 아닌가?
어느덧 개강한 지 한 달째. 화사한 벚꽃과 함께 슬슬 중간고사가 다가오고 있죠. 공부 좀 할까 전공책을 펼쳤는데 알 수 없는 외계어에 답안지 없는 연습 문제까지. 대체 어떻게 공부하란 건지, 대학 교재는 왜 답이 없는 건지 교수님께 물어봤습니다.
서강대학교 수학과의 김종락이라고 하고요.
성균관대학교 경영대학의 김영한 교수라고 합니다.
대학 교재 특 땡땡땡에 의해 이해 안 됨. <laughs> 쉽게 쓴 땡땡땡 개 어려움. 기초 땡땡땡 박사한텐 기초. 한눈에 보는 땡땡땡 눈 두 개여도 안 보임. <laughs> 이게 지금 <laughs> 좋아요가 147이나 나왔는데 박사한텐 기초라고 했지만 사실은 박사한테는 너무 기초이고, 저도 아 이거 다 알죠? 라고 물어보면요 조용해요. 처음에는 그냥 쑥스러워서 얘기를 안 한 줄 알고 한두 학생만 모르겠지? 그래서 한 줄을 또 옆으로 또 가요. 저는 이게 세로로 자꾸 질문을 하거든요. 그러면 학생들이 다 몰라요, 몰라요, 몰라요. 이렇게 하다 보면 전멸이 돼요. 아, 그러면은 내가 이 학생들의 수준을 좀 잘못 평가했구나.
뭐 물론 이제 어느 정도 학부생 1학년들한테는 많이 힘들 수밖에 없겠죠, 뭐. 예. 근데 어떡하겠어요. 울트라 캡숑 쉽게 만든 무슨 어쩌고 이게 이렇게 해줘야지 그나마 폐강이 안 돼요. 어려운 거 다 빼고 하자. 어렵지 얘들아, 하지마, 어려운 거 하지마 이러면서 이렇게 해줄 수밖에 없다.
물리학의 세계에 대해서 그 세계의 사람이 아님. 아니, 저는 물리학의 세계, 수학의 세계 제목 참, 참 멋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모순인 게 우리가 사는 세계가 물리학의 세계 안에 포함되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는 <laughs> 물리학의 세계 안에 들어가 있어요, 사실은. <laughs> 대학교 전공서적의 특징 1번, 독자를 이해시켜야 하는데 독자한테 질문함. <laughs> 그러네. 나도 질문 많이 했는데. 자, 2번, 풀기 쉽다면서 자꾸 연습 문제로 남기. 이거 제가 진짜 많이 하는 내용이에요. 저도 하다가 아 이거는 연습 문제에 있다고. 근데 연습 문제는 또 풀이는 없어. 연습 문제 하나에 많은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연습 문제 하나를 풀 때 본인이 희열을 느끼고 또 성장하는 거. 풀었을 때 그 희열을 본인밖에 느낄 수가 없어요.
고통이 좀 더 학생.
아, 그렇구나. 자, 기쁨은 고통을 수반합니다. 보통 저는 학부 때도 보통 한 일주일? 한 문제를 밥 먹을 때도 생각하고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아, 이 문제가 아름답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너무 멋있고 멋있음이 더 이렇게 가다 보면 아름답구나.
막 이렇게 수학이 막 이렇게 나가면서 why? 어쩌란 말인가? 이렇게 물었으면은 해답을 좀 써줘야 될 거 아니냐라는 거겠죠. 어떻게 생각할지 여러분의 의견을 써보세요. 뭐 이런 걸 유도하려는 의미였을 수도 있고, 정답을 알겠지라는 지레 짐작을 하신 거 아니었을까? 이과 쪽에 수학으로 가시면은 여기는 born with the mathematical silver spoon이라고 해야 되나? 수학을 타고나면서 두뇌를 타고나신 분들이 있어요.
아, 이 문제가 아름답구나.
수학 천재들이죠. 그쪽에서는 이거 이해 못하나?
저 자꾸 찔리네요. 저도 약간 이런 식으로 증명 부분에 좀 쓴 것 같거든요. 내 수준에선 다 이해가 되는데 학생들 수준을 쓰려고 하니 너무 길어지고 장황하고.
이거 이해 못하나? 대학 교재 답은 왜 풀이가 없을까요? 1. 저자가 만들기 귀찮다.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이 학생들의 능력을 키우기 위해. 아, 이것도 있습니다.
저는 만들었어요. 저는 다 만들었는데 책을 쓰는 교수님들한테만 제공을 하는 식으로 했어요.
근데 내가 맞았는지 어떻게 판단을 해요?
아, 그걸 자꾸 물어보는구나. 자기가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모르잖아요. 그건 안 맞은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자기가 자기 스스로 체크하는 거예요. 내 답이 자신이 없잖아요? 틀린 거예요, 그거는. 좀 엉뚱한 소리 했나 모르겠네, 나도.
아니요, 아니요. 너무 맞는 말씀이신데 학생들의 반발이 <laughs>
반발이 예상이 되네, 나도.
아, 답지에 나와 있는 답이 틀리는 경우가 있음. 아, 그렇죠. 왜냐하면은 세상에 완전한 정답, 뭐랄까, 항상 실수란 건 있으니까. 하다못해 미국 교재도 저쪽에 뭐 최고의 대학들에서 쓴 교과서에서도 답지 보다 보면 틀린 것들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. 그 교수님한테 제가 이메일을 보내요. 답이 요거 아니에요? 그러면 가르쳐줘서 고맙다고, 맞다고, 당신 말이 맞다. 그러면서 이 교학상장, 선생님도 틀릴 수 있고 학생이 더 맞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는 그 김에 교수님하고 맞춰보고, 그죠?
생물학 책은 두꺼워요. 저도 알아요. 생물학 책은 항상 두꺼워요. 무겁고 두꺼워. 근데 수학 책은 보통 그렇게 두껍진 않아요. 수학 책들 되게 얇아요.
어디가 얇다는.
이건 얇은 건 아닌가? 이 정도면은 되게 생물학 책에 비해서 얇은 건데.
이런 걸로 명치 치려고 들면 살인미수입니다. 그러지 마세요. 근데 고등학교 문제집도 만만치 않더만 요즘 보니까. 저희 딸 때문에 제가 고등학교 국어 죽겠다 죽겠다 그러길래 뭔지 한번 보자. 야, 뭐 이렇게 두꺼워. 이거야말로 명치를 치면 그냥 가겠더만요. 이거. 아, 여기에 길들여져 가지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을 댕기는 친구들은, 아, 이렇게 보면은 문제가 요 정도고 해답이 요 정도잖아요. 그럼 대학 교재도 교과서가 요 정도에 해답이 이 정도이길 바랄 것 같아요. 그냥 틀려도 좋으니까 네 멋대로 말해봐라. 이걸 시켜야 되는데, 말하자면 좀 고등학교 때 이거 훈련이 좀 초점이 잘못 맞았다.
전공책 또는 논문 읽기 싫을 때 자가 최면하는 법. 해리포터 and the 이렇게 학생들이 한다고요? 그런 기법 뭐 재밌어 있긴 한데 그게 왜 필요한지 잘 모르겠네요. 그런 방법이. 네.
약간 재밌게 내가 흥미를 붙여보고자 약간 할 수 있잖아요.
네. 어떤 흥미야? <laughs> 내가 질문하기 웃긴가? 어떤 흥미를 붙여요? 해리포터가 여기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?
그러니까 해리포터.
일단은 정답이 없는 게 세상이니까 자주 질문하시고 질문하면서 배우는 거지 뭐. 또 나도 시험 문제 만들다 보면은 아니면 숙제 만들다 보면은 나도 한계가 있는 문제가 있거든요. 문제 하나 낼 때마다 머리가 하나 빠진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, 이 머털도사라고 만화 본 적이 있어요. 머리 하나 뽑을 때마다 도술이 막 생기는 거 있잖아요. 제가 지금 대머리가 돼가는 이유가 문제 내다가 이제 머리가 뽑히고 있습니다. 이게 훤합니다. 그래서 이제 저야 그냥 자랑스럽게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기꺼이 대머리가 돼줄 용의가 있습니다.
학생들은 이제 초기에는 거의 좀 무에서 시작하다가 나중에 가면 되게 많이 학생들이 좀 스마트해져 있어요. 그래서 저는 항상 그거가 가르치는 거에 기쁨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보람이 있기 때문에. 그리고 가급적이면 좀 앞에 앉으라, 뒤에 앉지 말고 수업하기 전에 한번 미리 한번 예습을 하고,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면은 자기가 못했다고 해도 뒤떨어지지 않는다. 이런 어떤 그런 긍정의 힘을 주고 싶어요. 예, 학생들.
답이 없는 것 같아도 하다 보면 답이 생길 수 있잖아요. 그래도 모르겠다면 이참에 교수님 한번 만나보면 어떨까요? 생각보다 재밌습니다.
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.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